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부동산 성공투자 파트너 로드맨 인사드립니다. 이번 시간에는 경산에 위치하고 있는 비조정 대상 지역의 알짜 매물 두 채와 영남대와 대구 한의대 사이에 위치하고 있는 학생 임대 수요 탄탄한 좋은 원룸 한 채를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는 다가구 건물 세 채 모두 10% 이상의 고수익을 자랑하는 매물이고요. 비규제 지역에 위치하고 있는 두 채 건물의 경우에는 경산 산업단지 근로자의 배후 수요가 아주 풍부하고 주변 생활환경이 아주 우수하여 현재 공실 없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경산에 위치하고 있는 대학가 신축 원룸의 경우에는요, 비조정 지역은 아닙니다만 주 세입자층이 대구 한의대 학생들과 영남대 학생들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학생 임대 수요가 아주 풍부하고 인근으로 아파트 단지는 많이 있으나 다가구 원룸촌이 상대적으로 부족한 실정이어서 공실 걱정 없이 편하게 임대사업을 할 수 있는 매물이라 이렇게 준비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리는 다가구 건물 세 채는 다가구 건축 경험이 풍부한 베테랑 건축주분께서 건물을 아주 튼튼하고 세련되게 지었기 때문에 디자인 역시 신축 못지않게 상당히 예쁘고요. 건물의 내구성 경우에도 건축주분께서 신경을 많이 써서 잘 지어놓은 건물이기 때문에 하자 보수로 속썩을 일 없이 편하게 임대사업이 가능한 매물입니다. 그럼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들에 대한 매수 포인트 간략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기존 1주택자도 규제 영향 없이 투자가 가능합니다. 대구 내에 위치한 다가구의 경우에는 기존에 보유하고 있는 집을 처분하고 주인세대 입주를 해야 규제 영향 없이 투자가 가능했습니다만, 오늘 보시는 비규제 지역 매물의 경우에는 기존 주택을 보유하시면서 아무런 제약 없이 투자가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두 번째로는 오늘 소개해드리는 물건들 모두 탄탄한 배후 수요를 자랑합니다. 산업단지에 위치한 다가구의 경우에는 공단 근로자의 수요가 많은 반면에 다가구 공급은 부족한 실정이라 현재 공실 없이 운영을 잘하고 있고요. 대구 한의대 인근의 건물의 경우에는 규제로부터 자유롭지는 않습니다만 대구 한의대 학생 및 영남대 학생의 수요가 많은 지역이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다음으로 세 번째로는 수익률이 모두 10% 이상의 고수익을 자랑하는 매물입니다. 요즘 대구에 괜찮은 물건들도 평균 6%, 7% 정도의 수익률을 내고 있는 실정입니다. 과거 1, 2년 전만 하더라도 저 역시도 10% 이하의 수익률을 내는 원룸의 경우에는 특별한 경우가 아니라면 웬만하면 소개를 잘 안 해드렸는데요. 최근에 대구 지역의 다가구 매매 동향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이라면 잘 아시겠지만 과거에 비해 매매가가 상승하다 보니 그에 따른 수익률은 떨어질 수밖에 없는 실정입니다. 하지만 조금만 시야를 넓히면 새로운 투자 대안이 나오는 법입니다. 수익률 10% 이상의 고수익을 자랑하는 오늘의 매물들을 눈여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 네 번째로 오늘 보시는 건물들 모두 인근으로 편의점, 식당, 카페 등 생활 인프라가 잘 갖춰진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세입자들이 생활하기 편한 지역이 세가 잘 나가는 것은 당연한 것이겠죠. 마지막으로 오늘 보시는 매물들 모두 다가구 건설 경험이 풍부한 베테랑 건축주분께서 튼튼하게 시공을 했습니다. 디자인도 요즘 트렌드에 맞게 아주 세련되게 시공을 했고요. 이따 현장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건축 자재를 아낌없이 사용한 흔적이 곳곳에 묻어나는 매물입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서 오늘 보여드리는 매물들 잘 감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 매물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매물입니다. 본 매물은 경산시 진량읍에 위치한 상가원룸이고요. 2017년 7월에 준공 승인이 난 건물임에도 불구하고 요즘 신축처럼 베이지톤의 대리석 외벽 마감에 유럽식 창틀을 시공하여 아주 세련된 디자인을 자랑합니다. 건물 내부도 이따 영상을 보면 아시겠지만 내벽 전체를 타일이 아니라 화벽돌로 마감을 해서 심미적으로도 우수하고 내구성도 더욱 튼튼하게 시공을 한 건물이라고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본 건물의 위치를 간략하게 지도를 보면서 설명을 드리자면 본 건물은 경산시 진량읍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곳의 경우에는 경산 134 산업단지가 배후에 위치하고 있고요. 화면으로 보이는 이 노란 부분이 주거지역으로 분류된 지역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산업단지 근로자들의 상당수가 이 지역에서 거주를 하고 있고요. 본 매물의 경우에는 왕복 10차선 대도로 교차로와 불과 50m 거리에 위치한 건물이고 경산 IC와 가깝기 때문에 차량을 이용하는 직장인들이 선호하는 입지를 자랑하는 매물이라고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이 노란 부분을 좀 더 확대해서 설명을 드려보자면 본 매물의 경우에는 대도로 교차로 바로 앞에 위치하고 있고요. 이쪽 방향으로 가면 경산 IC가 나와서 경부고속도로를 바로 이용할 수 있고요. 이쪽 부분으로 상권이 잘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생활하기에도 아주 좋은 곳이라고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앞서 보셨던 대로 주거지역 아래쪽으로는 1산업단지가, 동쪽과 동남쪽으로는 각각 4산업단지와 3산업단지가 위치하고 있어서 산단에 종사하시는 근로자의 임대 수요가 풍부한 지역입니다. 그럼 다음으로 현장 영상 함께 보시겠습니다.
다음으로 건물 현황 설명드리겠습니다. 본 건물의 준공연도는 2017년 7월이고요. 대지 약 86.5평에 연면적 약 174평으로 가구는 상가 1호, 원룸 9가구, 미니투룸 6가구, 총 16가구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특이사항으로는 경산 134 산업단지 인근으로 왕복 10차선 교차로와 약 50m로 아주 가까운 거리에 위치하고 있다 보니 차량을 이용하시는 세입자분들께서 편하게 생활하실 수 있는 다가구 건물입니다. 다음으로 매매 내역 설명드리겠습니다. 본 건물의 매매 금액은 11억 5천만 원이고요. 은행 대출 5억과 총 보증금 3억 800만 원을 제하고 나면 인수금액은 3억 4,200만 원이 됩니다. 총 월세 459만 원에서 이자를 제한 월 순수익은 305만 원이 나오고요. 수익률로 환산했을 때 10.7%의 고수익률이 나옵니다. 비조정 지역에 위치한 첫 번째 매물 잘 보셨나요? 경산시 진량읍에 위치하여 대구와 가깝고 비규제 지역이기 때문에 투자에 제약사항이 없습니다. 주변으로 경산 산업단지가 조성이 되어 있어서 배후로 근로자들의 임대수요가 아주 풍부하고요. 왕복 10차선 대도로와 불과 50m 떨어진 아주 가까운 거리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경산 IC를 이용하기에도 편리해서 차량을 이용하시는 세입자분들이 아주 선호하는 입지를 자랑하는 매물입니다. 본 매물에 관심 있으신 분께서는 상단의 연락처로 편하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첫 번째 매물 소개를 마치겠습니다.